한창제지입니다. 다우를 비롯한 미 증시입니다. 삼 대 지수와 선물은 상승 반전했습니다. 코스피 한국 증시인데요. 코스피와 코스닥 양대 지수와 선물은 아직 하락세입니다. 한창제지를 보겠습니다. 연봉, 금년에는 올랐습니다. 월봉, 적삼병이 있었습니다. 주봉, 십일 주 동안 올랐습니다. 일봉, 오십이 주 신고가를 경신 중입니다. 한창제지 선차트인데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플로우 차트, 이후 주가는 크게 움직이진 않겠습니다. 이큐볼륨 차트, 원리로는 더 가야 하지만 반락도 가능합니다. 무슨 원리냐면요. 그 양봉 다음에는 그것도 두 개 양봉이 겹, 겹쳐 나왔죠. 이런 경우에는 다음에 상승 자리가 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게 바로 원리죠. 그런데 이곳을 보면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이 직사각형을 보시면 그 다음에 상승이 아니라 여기, 여, 여기, 여기좀 상승이 아니라 하락하는 일봉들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한창제지 매물대 차트입니다. 주요 매물대는 일봉 아래에 있습니다. 즉 어, 지지선 역할을 해주고 있고 앞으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할 가능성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역시계곡선인데요. 정확히 일치하진 않지만 대략 직선입니다. 이 직선은 이거 모양이고 이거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매수 자리입니다. 따라서 역시 계곡선에서 본 그 지수, 가격의 주가의 움직임은 상승할 가능성이 많겠습니다. 피엔에프인데요. 상승세가 강합니다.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추세선을 따라서 상승을 했는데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자체적으로도 올랐습니다. 그래서 상승세가 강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삼선 전환도 상승했고요. 엠에이씨디도 상승했습니다. 두 지표와 지수를 비교하면 강한 상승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스윙 차트 상승 추세입니다. 가기, 렌코 역시 상승 추세입니다. 그리고 분산도를 보시면 거의 대부분의 계좌가 수익이 난 상황입니다. 지그재그 상승 추세입니다. 일목균형표도 상승 추세인데요. 이건 왜 그러냐 하면은 후행스팬이 저항대 없이 구름선 위와 일봉들에 의해서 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일봉도 구름대 위에 있고 기준선이 전환선 아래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환선이 기준선 위에 있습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 점을 보면, 일목균형표 세 가지 점을 보면 현재는 상승 추세라고 하겠습니다. 볼린저 밴드 상승 추, 상승 추세 중입니다. 음, 현재는 정확히 얘기하면 수축기에 접어들었는데요. 수축기지만 곧, 어, 일봉이 양봉이 계속 나온다면 확장기로 더 접어들겠죠. 그리고 오늘 사실 오늘 그 확장기에 처음에 그 단계에 진입했다고 보겠습니다. 하나를 건너뛰었는데요. 엠에이씨를 건너뛰었습니다. 엠에이씨를 보면 삼 차선을 넘어서 사 차선 가까이 접근을 했습니다. 즉 상승 추세입니다. 피봇도 보시면 이거는 분차트가 아니라 일 차트인데요. 보시면 상승, 상승하는 시그널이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오늘이 아니라 이십팔 일 날, 지난 이십팔 일 날 있었던 일봉 역인데요. 이 일봉이 일 차 지지선을 넘어서, 아, 일 차 저항선을 넘어서 이 차 저항선 사이에 있습니다. 즉 상승 구간에 있는 거죠. 그래서 피봇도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퍼센트 채널도 예, 위에 상한선을 넘, 넘나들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맥다이, 맥긴리 다이나믹입니다. 역시 상승이죠. 음, 그런데 좀 자세히 봐야 됩니다. 맥기니 다이나믹, 다이나믹 선이 횡보를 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예. 하지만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는, 특히 엠에이씨디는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고, 어, 알에스아이가 하락 중인데요. 이건 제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맥기니 다이나믹도 횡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예, 상승, 상승보다는 횡보하는 느낌이 강하고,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매도 시그널이 나왔죠. 그래서 바꾸겠습니다. 상승 추세가 아니고 현재는, 음, 횡보 내지는 하락인, 하락인데요. 여기 횡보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횡보라고, 횡보라고 정하겠습니다. 정정합니다. Parabolic 사인데 이거는 예, 상승입니다. 에이디엑스가 위로 상승, 상승, 아니, 추세가 있는 것을 나타냈고, 위로 꺾였죠. 추세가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플러스 디엠이 위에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시면 parabolic 사도 플러스 상태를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예, 상승, 상승 추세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아니, 이십사일, 이십팔일 날, 이십팔일 날 그런 시그널 나온 겁니다. 일간이평인데요. 시봉입니다. 하락하다가 한 단계 올라섰습니다. 상승입니다. 시고저선인데요. 역시 고선이 높이 올라가면서 상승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박스 차트도 보시면 양봉 다음에 음봉이 나와서 그것도 음봉이 고만고만하게 나왔죠. 노, 그 고가가. 따라서 다음에는 이 패턴에 따라서 음봉이 나올 가능성이 꽤 큽니다. 그냥 음봉이 아니라 음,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음봉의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거 패턴입니다. 디엠에이인데요. 상승 추세입니다. 네. 테마도 상승 추세고요. 금일 차트 상승 추세입니다. 음, 이거는 두 이평선이 수렴하면서 서로 이제 접근을 하면서 음, 그 안에, 그 그물선 안에 일봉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추세가 좀 약하죠. 그래서 약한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래량 지표, 예, 오비브이입니다. 브이오도 넣었는데요. 오비브이가 대표적이죠. 상승, 상승한 이후로 반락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겁니다. 상승했다가 반락을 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추세 지표인데요. 예, 역시 이것도 잘 나와 있습니다. 트릭스는 그 중장기 지표이기 때문에 금방금방 그 매수 매도를 잡지 못합니다. 하지만 대략 트릭스는 그 큰 흐름, 큰 흐름을 잘 잡아냅니다. 보시면 상승한 처음 매수 시그널이 나온 건 거의 일치하고 있죠. 그런데 stochastic slow는 여기에 매수, 매도 시그널을 나, 나타냈는데 트릭스는 아직 안 나와 있습니다. 이 정도 나오겠죠. 그래서 트릭스는 단기 추세 매매, 추세를 따질 때는 잘 쓰지 않습니다. 어쨌든 stochastic slow와 엠에이씨디를 보면 상승했다가 하락했습니다. 원래 여기서 여기 그 원, 원래 가격 일봉들도 보시면 상승했다가 하락했죠. 여기도 상승했다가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한창제지 추세 지표들은 상승 후 반락이라고 하겠습니다. 금방 이제 그 변, 변동성 지표하고 그 다음에 추세 지표하고, 어, 지금 제가 잠깐 생각이 안 나기 때문에 보시겠습니다. 예, 거래량 지표, 이 세 가지는 보조 지표입니다. 그래서 참고로만 써야 되는 경우가 많고, 근데 사실 이 보조 지표들이 꼭 주지표들처럼 쓰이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나쁘다는 게 아니라요. 뭐 그렇게 유용하다는 말이 되겠죠. 어쨌든 변동성 지표를 보시면 현재 하락이고요. 씨오를 보셔도 예, 하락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하락이죠. 그래서 반락입니다. 가 되겠습니다. 한창제지 이 차 파생 지표인데요. 예, 아직 상승구역에 있는 것도 있고 이제 반락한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반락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유는요? 왜 반락이냐고 하냐고요? 왜 반락했으니까요. 이게 반락했으니까 이게 더 정확하다는 얘기죠.
투자자별 매매 동향입니다. 뭐 특별한 매매 동향은 없습니다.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했는데요. 일, 그 추세를 가지고 일관적으로 어, 매수 매, 매도한 것은 없습니다. 공매도 금액 상승 추세입니다. 이걸 또 함부로 갖다 상승 추세 붙여놨는데요. 예, 별, 그러니까 올랐을 때 매도 시, 매도가 많이 나왔고요. 공매도가 많이 나왔고요. 예. 그런데 웃기는 것은, 웃기는 게 아니라 보다는 주의해야 될 것이 뭐냐면, 상승 초기에 여기에서 꽤 많은 공매도가 나왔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쭉 올라가 버렸죠. 이 사람들은 정말 한마디로 죽어나는 겁니다. 동기화인데요. 동기화가 많이 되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재무, 재무 비율인데요. 피에스알, 그, 이것은 의미 있는 수치입니다. 물론 피비알, 이거는 좀 그 지수 값이 너무 높고 피씨알도 값이 너무 높습니다. 그런데 피에스알, 이게 주가 관련 이제 지수인데요. 이거는 그래도 의미 있는 지수에 포함되어 있고 퍼가 십오 이상입니다. 그래서 한창제지의 그 재무 비율은 과히 좋지 않습니다. 시장 종합인데요. 이거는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건데 다른 종목에서 영 점 영이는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일어나지 않는 값입니다. 그런데 이게 장중에는 이런 값이 있는 게 아니라 종가 이렇다는 얘기고, 장중에는 차익 프로그램 매매와 비차익, 비차익 매매가 일어나, 일어났습니다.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코스피, 코스피하고 코스닥에서는 프로그램 매매가, 차익 프로그램 매매가 매, 매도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비차익은 플러스가 많았죠. 음, 비, 프로, 아, 차익은 프로그램 매매입니다. 말 그대로. 그래서 이제 값, 값이 위, 선옵션 차이가 음, 마이너스면 이제 들어가고 플러스면 나오고 뭐 그런 거고요. 비차익은 플러스인 경우에는 이제 거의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플러스 그 값이, 그러니까 어, 종합주가지수와 코스피 이백이 있는데 그 이 선물 거, 선물 거래할 때는 코스피 이백을 많이 씁니다. 많이 쓴 게 아니라 코스피 이백을 쓰죠. 이 코스피 이백을 갈 때 가지고 거래를 하는데 미리 사야겠다라고 하면 이제 프로그램 매매 사드립니다.
그래서 비차익이 나오는 거죠. 이 경우에는 제가 알고 있기로는 비차익인 경우에는 거의 매도가 안, 그러니까 정해진 값이 아니라면 한번 비차익 매수를 하면 그날은 줄기차게 매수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익은 그대로 프로그램 매매고요. 뭐 중요한 건 아니었던 것 같고, 예. 오늘은 이십팔 일 날은 올랐습니다. 선업 시세표인데요. 어, 이거는 콜이, 이거 플러스, 그 종합주가지수 코스, 아, 코스피 이백이, 코스피 이백이 여기 있습니다. 중요하다는 얘기가 선물, 선원물의 옵션이 기준이기 때문이죠. 선, K, K, 코스피 이백이 여기 있습니다. 이 코스피 이백이 플러스가 나왔죠. 이 경우에는 당연히 콜이 올라가고 풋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풋인 경우에 영 점 사삼이었죠. 여기 영 점 이일이었습니다. 똑같이 시작을 했는데 콜, 풋, 풋 값이 더 많이 떨어졌죠. 이 경우에 이제 straddle 매도를 하는, straddle, straddle 매매를 하는데, straddle 매매, 매매해서 이쪽 팔고 이쪽 팔고 하면 이쪽이 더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쪽 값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은 올라갔을 테니까 마이너스가 되겠죠. 팔았으니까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에, 이쪽 값이 이쪽 손해보고 이쪽은 손해를 보고 이쪽은 수익이 나, 수익이 났는데 이쪽 수익이 난 게 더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straddle 매도를 했으면 정해진 값이 이, 이 값을 가지고 중간 값으로 해서 straddle, straddle 매도를 했으면 수익이 났을 겁니다. 그리고 사실 옵션 매매를 하는 개, 개미들 거의 다가 매수 플레이를 하지 않고 매도 플레이를 합니다. 아마 제 생각에 매수 플레이를 해서 성공을, 성공을 한 개미라면 그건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사실 매도를 하면 이제 위험하긴 하죠. 왜냐하면, 어, 갑자기 장이 변하는 경우에, 특히 미국 증시가 갑자기 급락을 하면 도저히 어떻게 그 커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망가지는 거죠. 그때는 최대한 빨리 팔아버리는 게, 버리는 게 사는 길인데, 어찌되었든 이날은 이제 콜이 오르고 풋이 빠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straddle 매도나 아니면 strangle 매도가 있는데 strangle 매도보다는 straddle 매도가 훨씬 더 유용했으리라 생각합니다. 꼭 straddle 매도나 strangle 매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이제 더 따지자면 뭐 butterfly 매도가 매수가 있는데 그거는 전문적인 거라서 저도 잘 뭐 설명드려봤자 뭐 이제 좀, 좀 어색한 거고, 예, 어쨌든 선물 옵션은 예, 그렇게 이십팔 일 날 넘어갔습니다.
한창제지 재무추인데요. 예, 재무추이입니다. 영업이익 증가율이 긍정적입니다. 알오이가 십팔 점 삼삼으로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부채 비율은 백십사 점 팔팔로 그리 높진 않습니다. 유보율, 유보율이 좀 부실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 정확히 따지면 이거 한 십만 원 정도 됩니다. 가격이. 근데 십만 원인데 거기에다가, 어, 십만 원인데 이 액면가가 오백 원이죠. 그렇게 따지면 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제 목표가는 만 원인데요. 그렇게 만 원이라고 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비현실적이잖아요. 지금 현재 이천 원짜리를 가지고 목표가 만 원이라고 하면, 예, 좀 앞뒤가 안 맞죠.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에 썼는데 이거는 제가 그 안, 그 일 분기는 매수고요. 이 분기는 횡보고 삼 분기는 매도를 얘기하는 겁니다. 하락, 하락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팔십삼 점 삼 퍼센트는 상승입니다. 그래서 분위기가, 분위기가 추이가 상승이라고 하겠습니다. 팔 알이 넘는 거니까요. 음, 파레토 정리에서도 팔이 넘어가 팔십, 팔십 정도가 팔십 대 이십 정도가 적당한 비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정리 두 번째, 이 주식은 황교안 전 총리 테마주입니다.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지금까지 공부한 거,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 황교안 전 총리 테마주, 이게 중요합니다. 지지율이 십팔 점 사 퍼센트이고요. 이 위가 유시민 의원 십육 퍼센트입니다. 한동안 제가 알기로는 유시민 씨, 유시민 의원이 모 그 여론조사에서는 일 위를 했습니다. 이 두 분이 이제 싸우는 거겠죠. 글쎄요. 연령대가 높아질수록 지지도가 높아갑니다. 성대, 성균관대 동문이라고 합니다. 이 황 총리와 이 대표가, 이 회사 대표, 한창제지 대표가 성대 동문이라고 합니다. 그런, 그런 관계로 오른다고 합니다. 참 어처구니가 없네요. 정리 세 번째, 테마주로 치고 빠져야 합니다. 목표가는 천삼백 원인데요. 음, 일단 현재가가 천삼백 원 이상이죠. 그러니까 이건 아닙니다. 만원, 네, 콜 만원입니다. 매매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합니다.
으쌰. 양질의 콘텐츠 제작을 위해 여러분들의 구독이 필요합니다. 제 동영상이 유익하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주세요. 구독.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